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하는 내일의 바다정보입니다. 연휴의 시작을 알리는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토요일은 전국에 맑은 날씨 이어지겠고요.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만 새벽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먼저 물때 정보입니다. 구월 삼십일은 음력 팔월 십일일로 소조기입니다. 소조기는 일요일까지 이어지고요. 이후로는 조차가 커지고 조류의 흐름도 점차 빨라지겠습니다. 우리나라 남서해안은 하루에 두 번 고조가 나타나는 일일 이 회조입니다. 다음은 그중 더 높은 고조, 고고조 정보 알려드립니다. 서해안 인천의 경우 십일 시 오십오 분에 오백육십일 센티미터로 하루 중 해수면이 가장 높겠고요. 여수의 경우는 십팔 시 사 분 이백오십 센티미터, 부산의 경우 십칠 시 십사 분 구십팔 센티미터로 고고조 나타납니다. 다음은 공구시 기준 수온과 파고 정보입니다. 수온은 동해가 가장 낮습니다. 평균 이십삼 도 예상되고요. 파고는 먼바다에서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서해안은 이십사 도 안팎에 영 점 칠 미터의 파고, 남해안은 이십오 도에 영 점 오 미터로 파고가 일겠습니다. 제주 해안은 이십칠 도의 높은 수온 유지되고요. 파고는 영 점 사 미터 정도로 예상됩니다. 끝으로 조류 정보 살펴봅니다. 소조기라 조류가 대체로 약해져 있습니다. 서해안 석모수도는 십육 시 사십구 분경에 일 점 팔 노트로 최강 유속이 나타나겠는데요. 이때 유향은 서남서로 썰물이 되겠습니다. 명량수도는 소조기임에도 불구하고 사 점 일 노트의 강한 세기로 조류가 흐르겠습니다. 통행 시 유의하셔야겠는데요. 최강 유속 나타나는 십칠 시 오십이 분경은 북서 방향의 밀물때가 되겠습니다. 귀성길 선박을 운항하시거나 차량을 운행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출발 전날 수면을 충분히 취하는 것, 운전 중에는 두 시간마다 꼭 휴식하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조수석에 계신 분들은 정차할 때마다 스트레칭이나 지압으로 운전자를 도와주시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전한 귀성길 되십시오. 고맙습니다.